제가 사실은 뭐 또 돋보기도 쓰고 오죽하면 다 이렇게 살펴봐도 <laughs> 먼지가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밥씨 채널이에요. 오늘은 제가 그 오이 냉채를 만들어 봤어요. 그 저기 그 오이가 그 제가 들으니까 그렇게 여름 보양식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게 뭐 물론 뭐 혈관을 깨끗하게 해주고 뭐 어떻게 해주고 어떻게 해주고, 근데 오이가 그 어, 너무너무 그 몸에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요즘에 오이로 뭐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그래가지고 오이 냉채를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그 시원하고 그 아, 저기 너무너무 그 오이 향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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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솔솔솔 너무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사실은 그 저희 그 할머니가 저를 키웠다고 그러셨, 키우셨거든요. 근데 우리 할머니가 정말 정말 깨끗하신 분이에요. 그래가지고 그 저도 물론 뭐 그 거기서 배워서인지 저도 정말 굉장히 깨끗, 아, 깨끗하다고 그렇게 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는데 뭐 깔끔히 두고 엄마, 깔끔히 두고 엄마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근데 그 이제 잠을 자고 일어나가지고 그 끈적이 테이프라 그러나 그걸 그 뭐 돌돌이라고 그러나 <laughs> 그거로 이렇게 이렇게 매일 그렇게 하면은 그, 그 침대 하나에 이게 뭐 한 열 장도 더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원래 이 롤로, 아, 이 롤로 하루에 열 장도 더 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근데 요즘에 보니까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그것도 많이 올랐더라고요. 근데 고민을 하던 중에 제가 이제 그 인터넷에 이렇게 보니까 그 아니 뭐 침대 청소하는 청소기는 없는 거야 이래갖고 이렇게 보니까 그 가격도 그 저렴하고, 아 물론 이건 광고는 아니에요. <laughs> 그 가격도 저, 저렴하고 그래서 그거를 한번 사서 써보니까 세상에 그 침대에서 얼마나 얼마나 그, 이, 그, 그, 저희가 쓰는 거 그거는 뭐 그 유브이 램프까지 들어와 가지고 뭐 진드기 뭐 이런 것도 다 그 벌레까지 없애준다고 그러더라고요. 어쩐지 그 뜨거운 그, 아, 바람이 막 나오고 그래가지고 세상에 그걸 하면은요, 얼마나 얼마나 그게 먼지가 그냥 그 잔잔한 그, 그 먼지는요, 그, 그냥 여기 쓰레기통에 안 버려도 그 물로 해도 떠나가는 그런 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물론 애기 자는 것도 뭐 그렇고 얘 앉아있는 방석도 그렇고 다 이렇게 이렇게 해주는데 어, 너무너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그걸 써보니까. 너무너무 간단하고요. 이렇게 해갖고 여기 속에 이제 먼지가 다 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게 여기 또 이게 유브이가 여기 달 때 이렇게 번쩍번쩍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갖고 세상에 너무너무 이게 지금 먼지를 보니까 이게 지금 이틀 됐는데요. 이렇게 들어와요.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그 어떤 그 의사 선생님들이 그 뭐야 그 알러지 때문에 고민을 한다고 재치기 한다고 그러지 말고 침대에 진드기를 없애라고 그러더라고요. 응. 그러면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하면 이게 번쩍번쩍 이게 불이, 불이 나와요. 이렇게. 음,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그 이렇게 제가 사실은 뭐 또 돋보기도 쓰고 오죽하면 다 이렇게 살펴봐도 <laughs> 먼지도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얼마나 편리하고 그런지 몰라요. 단지 약간 불편함이 있다면 지금 제가 하도 일을 많이 해갖고 손을 잘 못 쓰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무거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저희 애한테 아니 이게 그럼 도대체 몇 킬로야? 한번 봐줘. 그랬더니 뭐 일 점 몇 킬로라는데도 저한테는 그게 그렇게 무서, 무겁더라고요. <laughs> 어우, 저는 그렇게 먼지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그 침대에서. <laughs> 물론 뭐 이게 돌돌이 이제 끈적이로 할 때는 열 장씩 들어갔지만 이거는 그냥 뭐 이, 삼 일에 한 번씩 얼마나 들어온지 몰라요. 세상에. 그거를 저희가 막 이렇게, 음, 이렇게 잠잘 때 입도 벌리고 자고 그러는데 그 먼지를 다 마시고 또 제가 또 언젠가 그 지금 어떤 의사 선생님 말씀 들으니까 그 봄이라 그래서 뭐, 어, 재채기 나오고 콧물 나오는 거 그거 그거는 침대가 깨끗 저기 침대를 청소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진드기가 있어서 그렇다고요. 그 무슨 뭐 알레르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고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유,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밥씨 수다방에서 그냥 이래저래 이렇게 저렇게 얘기를 수다를 떨었어요. 감사합니다.